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서울의 10번째 지역인 구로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는 서울시의 남서부에 위치한 인구 약 39만 명의 자치구로 서쪽으로는 경기도 부천시, 남쪽으로는 경기도 광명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구의 이름은 구청 소재지인 구로동에서 유래됐습니다. 구로동이라는 지명은 9명의 현명한 노인들이 장수했다는 전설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구로동의 고유어 지명인 구루지에서 유래했다는 설도 있다고 합니다. 구로구는 조선시대의 안양천을 기준으로 서부는 부평도호부 수탄면 옥산면, 동부는 시흥현 상북면 지역이었으며 부평부였던 서부지역은 1914년에 행정구역 개편으로 부천군이 되었습니다. 1949년에는 동부지역 중 구로동과 신도림동이 서울에 편입되었으며 1963년 경기도 시흥군과 부천군에서 서울로 편입하여 영등포구에 속해 있었습니다. 1980년 구로구로 분리되었고 1995년 남부지역이 금천구로 분리되었습니다. 구로구에는 구로공단이 있는 것으로 유명했으며 열악한 노동조건으로 악명이 높아서 민주화 항쟁 시절엔 노동운동의 상징과 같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양귀자의 1987년 소설 원미동사람들 등 여러 문학작품에서도 이러한 묘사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옛 구로공단의 중심은 행정구역상 금천구에 속해 있다고 합니다. 1990년대를 지나며 공장들이 안산시를 비롯한 외곽지역으로 빠지면서 이곳도 변화를 맞게 됩니다. 구로공단은 패션 산업과 IT 산업을 유치하고 신도림역 주변에는 주상복합 아파트와 신도림 테크노마트가 들어섰습니다. 구로구의 행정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리봉동입니다. 가리봉동은 고을, 골짜기 등을 뜻하는 곡과 같은 의미인 갈, 가리에서 명칭이 유래했고 가리란 갈라졌다는 뜻인데 구로구의 전체적인 생김새가 바짓가랑이처럼 갈라졌고 가리봉동은 그 갈라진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원래 가산동과 한 동네였는데 구로구에서 금천구가 분구될 때 남부순환로 이남 지역인 가산동으로 분동됐습니다. 2016년 행정자치부 통계에서 외국인 비율이 45.1%를 기록했던 곳이며 2017년 개봉영화 범죄도시 1의 배경지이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개봉동입니다. 개봉동의 지명은 개웅산과 매봉산의 한 글자씩 따서 지어졌습니다. 경기도 광명시와 근접해 있으며 1963년에 서울대학장으로 영등포구에 편입되었고 1980년에 구로구 개봉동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고척동입니다. 고척동의 지명의 유래에는 고좌리, 즉 높은 곳에서 생긴 마을이라는 데서 연유되었다는 설과 부천, 안양, 강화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과 생필품 및 농산물을 교환하는 곳이었는데 계량기 대신 긴 자로 재서 교환 측정하던 것을 고척이라 칭함으로써 동명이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고척동 출신 인물로는 방송인 장영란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로동입니다. 구로동은 구로구의 개요에서 봤듯이 나이 많은 아홉 노인이 살던 곳이라 해서 구로라는 명칭이 됐다고 합니다. 구로동의 행정동인 구로 1동은 숫자로 표기하면 91이기 때문에 91이라는 별칭이 붙었고 실제로 이곳엔 전철역 구일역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궁동입니다. 수궁동은 경기도 부천시에 근접해 있으며 법정동인 온수동과 궁동에서 한 글자씩 나와 수궁동이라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온수동의 유래는 세종대왕이 서울 가까이 온천을 만들고 싶어 했는데 이곳 백성들과 그 지역 향리들이 임금이 오지 못하게 온천을 막아버렸다는 설이 있습니다. 임금이 온천욕을 하러 오게 되면 지역에 금산이 걸려 강제로 이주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온천욕을 즐길 수 없게 되어 분노한 세종은 이 지역 아전들을 고문하고 부평도호부에서 부평현으로 2등급이나 강등을 시켜버렸다는 설이 있습니다. 실제로 수맥을 막은 건 아니고 못 찾은 것이 정설이며 실망한 세종이 토박이들이 온천의 위치를 알고도 가르쳐주지 아닌가 의심해서 부평현으로 잠시 강등했을 뿐이라고 합니다. 수궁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김지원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신도림동입니다. 신도림동의 명칭은 신도림동 일대에 있던 도야미라는 마을에서 유래됐습니다. 구한말까지는 경기도 시흥군 상북면 구로이리 혹은 도야미리였으나 일제강점기의 행정구역 개편으로 구로이리, 원지목리, 도야미리, 사촌리가 도림리로 통합되었습니다. 1936년 도림리 중에 지금의 문래동, 도림동 영역이 경성부에 편입되었고 잔여지역은 시흥군 동면에 편입한 뒤 1949년에 서울시 영등포구로 편입되면서 신도림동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신도림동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종근당, 대성산업, 세아베스틸 등의 공장이 있던 공업지대였으나 2000년대 들어서면서 공장 자리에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고 디큐브시티와 같은 상업시설이 자리하면서 구로구에서 지가가 비싼 지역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오류동입니다. 오류동은 오류골이라는 자연마을에서 지명이 비롯되었습니다. 오류골은 예로부터 오동나무와 버드나무가 많아 붙여진 이름입니다. 오류동은 구로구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오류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빅뱅의 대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살펴볼 곳은 항동입니다. 항동이라는 지명은 마을 형태가 배 모양이라는 데서 유래하였습니다. 2020년에 오류 2동으로부터 분동되었습니다. 이번 편은 서울 지역의 역사 10번째 구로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에도 계속 시리즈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